봄날의 모습을 지어 보았습니다. 제목 꽃구경 봄구경. 오늘은 좋은 봄날. 꽃구경 봄구경 나들이 가자. 좋구나 좋아라. 뒤 산길로 올라가 보니 굽이굽이 굽이 돌아 돌아. 저번 산길 가에는 연분홍 철쭉꽃, 거게도 피어 있네. 산길가 노란 민들레. 아름답구나. 산길 따라 돌아가니. 돌담이 둘러 싸인 외딴 개아집. 예정이 담겨 있네. 그리워라. 아. 저 높은 산. 사...